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세 번째 나눔의 시간입니다. 어느 청년이 있었습니다. 그는 꿈을 향해 달려가던 중 깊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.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았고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자신이 초라해 보였습니다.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떠올렸습니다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. 그의 인생은 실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. 혹시 지금 두려움과 외로움 속에서 길을 잃은 것 같은가요? 마치 혼자 버려진 것처럼 느껴지나요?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 놓지 않으십니다. 우리의 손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걸어가십니다. 그러니 사랑하는 신계교회 교우 여러분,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. 어린 시절 아버지의 손을 잡고 걸었던 그때처럼 하나님께서 언제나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.